오늘은 좀 긴 본문을 잡아봤습니다. 긴 내용이지만요, 다루는 주제는 하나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루는 게 좋겠다 싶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수전절에 예수님이 성전을 거닐고 계십니다. 겨울이라 춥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비가 와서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비를 피하려고 솔로몬 행각을 거닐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말하죠. 24절 말씀에 보니까요, 당신이 그리스도이면 그렇다고 분명하게 좀 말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말대로 사실 예수님은요, 자신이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공적으로 주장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메시아를 언급했을 때 예수님께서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이렇게 동의적 표현으로 말씀하신 적은 있고요. 또 요한복음 9장에서는 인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많은 회중들 앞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하셨지만요, 직접적으로 대놓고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하신 적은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의 주장이 전혀 틀린 것은 아니죠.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얘기하고 당신이 왜 그리스도인지 분명히 좀 설명하고 설득해봐라, 주장해봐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증명하려고 하지 않으셨던 것은 아닙니다. 사실 예수님은 여러 번 말씀하셨죠. 다만 방법이 다릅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요한복음 5장 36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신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 즉 내가 하는 그 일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25절 하반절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몇 가지 이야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는 것, 그게 바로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더 말하면요, 내가 그리스도라고 꼭 주장해야 하지 않냐. 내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내 행동이 내가 아버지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내 행동이 보여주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둑이요, 나는 도둑이다 그래야 도둑인 걸 알 수가 있습니까? 그가 도둑질하다 들키면 그가 도둑놈인 것 아니겠습니까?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내가 토트넘 선수예요 이렇게 소리쳐야지만 토트넘 선수입니까? 토트넘 복장을 하고 경기장에서 토트넘 감독에게 말을 따르고 또 토트넘에게 점수를 넘겨주고 이렇게 안겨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아, 손흥민은 토트넘 선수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그냥 봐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 라고 하는 걸 꼭 내 입으로 말해야 알아듣겠느냐. 그냥 오히려 예수님이요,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얘기한다면 아마 유대인들은 그랬을 것입니다. 네가 그리스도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런 얘기하면서 아마 더욱더 예수님을 거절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직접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자신의 모든 삶을 들여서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일들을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행동 자체로 예수님은 그분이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는 대신에 입증하고 계신 것이죠. 그것이 30절 말씀과 연결됩니다. 30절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말씀의 의미에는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모습을 또 표현할 때요, 오늘날에는 관계적 삼위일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 관계적 삼위일체라고 하는 의미가 아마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가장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요, 화내시잖아요. 그러면요, 예수님도 화를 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웃으시잖아요. 그러면 예수님도 어떻게 할까요? 웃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눈물을 흘리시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눈물 흘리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해야지 라고 하는 뜻을 품으시면 예수님도 어떻게 할까요? 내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구해야 되겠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겠다 라고 마음 먹으시고 행동하시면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내 목숨까지도 내어드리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마치 아들이 아버지의 행동을 따라해가지고 똑같이 움직이면 아우 그냥 똑같네, 하나네 이렇게 표현하고 일심동체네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행동하고 똑같이 말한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예수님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요한복음은요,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너무 철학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이 아버지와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 말씀과 사실 같이 연결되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 이게 분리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용어로는 다르게 말하지만 사실은 같은 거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그대로 들려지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으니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 전혀 틀리지 않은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유대인들은요, 사람이 자기 스스로 말하기를 하나님이라 그래? 그러면서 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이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답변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걸 쭉 길게 말씀하셨지만 핵심되는 말씀은 37절에 있습니다. 그 37절의 말씀 보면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37절 말씀이요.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오늘 본문 전체에서 예수님이 뭘 말씀하시냐면요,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요, 말로 표현하는 대신에 행동으로 보여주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 또 자신의 신분, 이것을 목소리를 높여서 주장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입증하겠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뿐만 아니고요, 예수님의 사역 전반적인 모습을 걸쳐서 예수님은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주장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행동을 통하여 끊임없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요, 예수님을 이해할 때 이렇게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다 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믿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내가 세상의 구원자야 라고 주장하니까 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인가 보다, 이렇게 접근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요, 오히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5절 말씀에 보니까요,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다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미혹에 넘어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믿는다라고 얘기할 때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먼저 십자가를 지셨고, 나를 위하여 고난 당하셨고, 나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래서 나를 위하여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를 위하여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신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가리켜서 나의 구주다, 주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요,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다라고 하는 걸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야 라고 그렇게 주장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그렇게 믿는 것입니까? 아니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알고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자기의 목숨을 바치셨기에, 아, 예수님은 정말 우리의 선한 목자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요, 결코 우리에게 주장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자신의 모습을 삶으로 행동으로 입증하시는 분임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주님이 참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입증하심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 주님이 진짜라는 것이죠. 말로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로 입증되신 그분, 그 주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는다면 우리의 삶에 큰 담대함과 또 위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실제로 우리의 주님이시고요. 그리고 행동을 통하여 우리에게 참 구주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삶에 주님이 우리의 실제적인 주님이시다, 이렇게 믿고 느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주님이 자신의 그리스도 되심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 되심을 자신의 삶과 행동을 통하여 입증하시는 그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거기에서 멈추지 않으시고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그렇게 입증을 통하여, 행동을 통하여 입증해 보여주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예수님과 우리의 방식에도 그러한 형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걸 보여주는 게요, 27절 말씀이에요.
27절 말씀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딱 보자마자 어떻게 전달되고 있습니까? 너희가 내 양인 걸 입증해라 라고 요구하는 소리로 들려지시지 않으십니까? 그런 예수님의 도전인 것이죠. 너희가 내 양이라면 내 음성을 들을 거다. 너희가 내 양이라면 나를 따를 거다. 근데 따르니? 근데 내 말 듣니? 라고 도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의 양인 것을 어떻게 입증할 수 있을까요? 주님께, 주님, 제가 주님의 양이에요. 이렇게 소리 지르면 주님이 우리를 보고 그래, 너희 내 양이구나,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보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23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주여 주여 한다고 주님이 우리를 주님의 양으로 인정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양인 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입증하기를 원하십니다. 다른 사람의 음성 듣지 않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다른 이들을 따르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것을 통해서 입증해라, 네가 진짜 내 양인 걸 입증해라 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정치 정당들이요, 우리 당은 국민을 위한 당이다, 아무리 주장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국민들이 뻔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안타깝게도 오늘날 정치 정당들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들이 주장은 하고 있지만 입증을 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국민이 원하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입증해봐라. 정말 국민을 위하는지 입증해봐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직장에서요, 직원들에게 고용주가 원하는 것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직장에서 아무리 나는 직장에서요, 당신의 회사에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주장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일을 잘 해야죠. 뭔가 성과를 내야만 합니다. 성과가 없어서는 아무리 주장해봐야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고용주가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가 이 회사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어떻게 입증할래? 성과도 없는데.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배우자가 우리에게 원하는 것도 동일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배우자에게 아무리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주장해봐야 소용이 없겠죠. 배우자를 위해서 실제로 시간을 내고 배우자의 말을 경청해주고 배우자를 위하여서 기꺼이 나의 기대와 나의 욕구를 포기할 줄 알 때, 그때 내 배우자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하는 게 입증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배우자는 우리에게 입증해 주기를 원하고 있죠.
여러분, 영적으로도 마찬가지가 필요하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요, 요구하는 게 동일해요. 어디 나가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여러분 이렇게 주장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임을 삶과 행동을 통해서 입증하기를 위하여 힘써야 하는 게 우리의 사명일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 직분자들에게 요구하는 것도 동일합니다. 장로다, 집사다, 권사다, 그런 주장, 그런 타이틀 아무리 외쳐봐야 소용없습니다. 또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내가 이미 장로였어, 집사였어, 권사였어, 그런 얘기 해봐야 소용없는 거죠. 주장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내가 진짜 장로 될 만한, 장로라고 부를 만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 보여주고, 집사다 라고 하는 거 보여주고, 권사로 불릴 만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걸 입증해 줘야 되는 것이죠. 나는 교회를 사랑한다, 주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주장해봐야 소용없는 것이죠. 내가 예배를 사모한다 주장해봐야 소용없는 것입니다. 입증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함부로 나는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라고 주장해봐야 소용없는 것이죠. 실제로 그 삶에서 과연 그 사람이 옛사람이 죽었는가 라고 하는 걸 입증해 주어야, 아, 저 사람은 정말 옛사람이 죽었구나 라고 하는 걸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입증해야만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주님에 대한 사랑, 또 주님에 대한 마음, 이런 모든 마음들을 입증하고 계십니까? 아무 말씀도 못 하시네요. <laughs> 그런데요, 이 27절 이 말씀은요, 같은 이야기지만요, 정반대의 이야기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얘기를 먼저 좀 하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요, 제가요, 아무리 좋은 목사라고 여러분에게 설득력 있게 이야기한다고 주장한다고 해도 여러분 소용없지 않겠습니까? 제가요, 요즘뿐만이 아니죠. 한동안 계속해서 제 스스로 내가 좋은 목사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제가 좋은 목사라고 하는 걸 제가 입증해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교회 존치 문제도 제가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또 교회는 성장하기보다는 왠지 줄어들고 있는 것 같고, 또 아무리 코로나라고 하지만 예배 인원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뭐 등등등 그런 여러 가지 모습 때문에요, 제가 자괴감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사실 자신감이 많이 상실되어 있는 것이죠. 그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벌써 꽤 된 이야기입니다. 네, 그랬으니까 뭐 여러분이 아시는 그런 이야기들이 스토리가 진행이 됐겠죠. 많은 분들 앞에서 솔직한 마음으로는 제가 얼굴 들고 다니기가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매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교회를 건강하게 성장시키고 성도를 하나님을 향해 더 열심을 내도록 하지 못하고 있는데 제가 왜 여기 있어야만 합니까? 하나님, 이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이 교회 성도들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는 성도들로 변화시켜 주십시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제가 만약에 떠나는 게 필요하다면 그냥 떠나게 해주시고, 여기서 죽으라고 하신다면 그냥 빨리 죽게 해주시고, <laughs> 다 좋으니까 하나님이 교회를 이렇게 두지 마시고 빨리 회복시키시고 성장시켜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슨 숭고한 믿음 때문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그만큼 자괴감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감을 많이 상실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안타깝게도요, 저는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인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함으로 자신을 그리스도로 입증하신 것처럼 제가 그렇게 좋은 목사라고 하는 걸 입증하지 못하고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괴감에 빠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도 이러한 자괴감이 있지 않으십니까? 직장에서 성과를 내야 되는 사람인데 성과를 내지 못해서 차라리 그냥 내가 직장 그만두는 게 회사에 도움되는 게 아닌가? 이러한 자괴감에 퇴사를 고민하는 그런 분들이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배우자에게 사랑한다 라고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긴 한데 왜 그 사랑을 입증하는지 못하고 오히려 만나면 얼굴을 붉히고 화를 내고 갈등을 일으키고 있나? 그것 때문에 자괴감에 들고 계신 분은 있지 않습니까? 또 교회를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마음은 분명히 있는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내가 지금 전혀 입증하지 못하고 오히려 내 영성을 돌아보니 참 한심하고 꼬락서니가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자괴감에 들어있는 분 혹시 계시지 않으십니까? 또 집사, 권사, 장로 타이틀 받기는 했는데 타이틀만 있지 도대체가 직분에 맞는 섬김을 하지 못해가지고 내가 차라리 이 타이틀 내려놓고 싶다, 이런 자괴감에 빠져 계신 분들 혹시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기는 한데 내 삶 가운데 전혀 그리스도인의 삶을 입증할 만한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다 보니까 내가 그냥 교회 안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떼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자괴감에 빠져 있는 분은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자격 없는 저를요, 여러분이 우리 교회에 있으라고 해주셨습니다. <laughs> 이런 제 모습이라도 괜찮다, 그렇게 이해해 주신 거죠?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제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요, 제가 교회를 위해서 좋은 목사가 아니라는 거 분명히 알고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요, 그냥 애쓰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잘할 거라고 하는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그냥 좋은 목사가 되기 위해서 그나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애써야지. 내가 그래도 힘내야지. 내가 그래도 용기를 내야지. 맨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잘 안 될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가요, 제 근심 어린 얼굴을 볼 때가 너무 많습니다. 네, 그래도 나름대로 애쓰고 있습니다. 왜냐? 그래도 여러분이 저를 받아주셨잖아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네, 감사한 마음으로 또 이런 마음으로 제가 있어야지 그러면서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요, 저의 경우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훨씬 더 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요, 우리를 뭐라고 부르시냐면요, 내 양이라고 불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양은 어떤 존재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요, 말도 잘 듣고 그리고 잘 따라다니고 그런 존재입니까? 나아가서 알아서 잘해가지고 재롱도 좀 잘 피고 고양이나 강아지처럼 그렇게 좀 나를 행복하게도 만들어주고 그런 존재가 양입니까? 아닙니다. 이사야가 표현하는 것처럼 양은요, 각기 제 길로 가는데 아주 익숙합니다. 미련하고요, 아주 둔합니다. 우리는요, 당신은 주님의 양입니다. 그러면 칭찬처럼 듣는데요, 사실은 양이라고 하는 얘기를 듣는 거는 욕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당신 참 둔하네요. 당신 참 멍청하네요. 이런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요, 오늘 26절과 27절을 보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뭘 강조하고 있냐면요, 내 양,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주님이 그냥 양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내 양, 이걸 아주 열심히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양같이 어리석고 둔한 우리를요, 싫어하지 않으신다니까요. 밀쳐내지 않으셔요. 내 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가지고요, 지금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려고 끊임없이 수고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때로는 겁도 주시고 때로는 아프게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어리석은 양 같은 우리를 계속 이렇게 열심히 인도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입니까? 잘해! 왜 이렇게 못하냐? 잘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냥 주님이 우리에게 음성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따라오라는 거예요. 좀 더 쉽게 말하면 그냥 좀 반응만 좀 하라는 거예요. 반응. 네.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많은 것 바라시는 게 아니고요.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대단한지 얼마나 멋진지 그거를 주님에게 입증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도 아니고요. 그냥 반응하라고, 반응하는지를 입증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겁니다. 듣고 따라오라는 거죠. 그냥 잘 못해도 괜찮으니까, 충분히 내 능력을 입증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그냥 내 양이라고 하는 거 기억하고 따라와라. 따라오려고 애써라. 부르면 응답하고 따라오라 그러면 따라오고 그렇게만 좀 해라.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고요. 그걸 가리켜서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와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과 하나인 것처럼 우리가 주님과 하나다 이렇게 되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면서 따라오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못 믿겠고 세상을 믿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세상 의지하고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고 하는 말씀이 가슴으로 확 다가오면요, 그러면 아, 주님이 내 삶 인도하는구나, 내 마음, 영혼, 내 영혼 인도하시는구나, 그러면서 반응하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듣고 따라와라 그러시는 거죠. 주일이 되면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 그런 성령의 부르심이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때라도 주님께 반응해서 순종하려고 애쓰는 모습이라도 보여줘라, 그러고 계신 거죠. 살다 보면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진짜 안 되는데, 그리스도인 이렇게 살면 쪽팔린데, 욕 얻어먹는데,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들리지 않으세요? 그러면요, 그때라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해서 그리스도인다운 척이라도 하라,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겁니다. 직분으로 부르시면 잘 못해도 되니까 직분 통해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섬기려고 하는 그런 애라도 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일은 내가 할 테니까 너는 그냥 내가 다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 하나 얹어라. 이렇게 요구하고 하신 겁니다. 주님이라면 교회를 어떻게 하셨을까? 그런 마음이 들면 주의 부름에 귀 기울여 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머리 되시는 그런 가정 이루어야지, 이런 마음이 어느 날 갑자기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든다면 그때라도 우리 가정을 하나님의 가정으로 만들어야지 라고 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그냥 애라도 써봐라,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주님이 코치해 주시면 그럴 때라도 반응해서 애쓰는 모습 보여달라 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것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따르니 따르는 게 아니라 주님께 반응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반응하기 때문에 주님의 양입니다. 그것을 입증해 주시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